민주당 여성 지도자들이 국회의원들도 해봤지만은 또 국회, 현재 국회의원도 있고 왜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윤석열 대통령이 믿고 김건희 여사가 믿고 한동훈 장관이 밉다 하더라도 이성을 너무 잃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남는 것이 뭐가 있겠느냐 말입니다. 여성 지도자들이 택도 아니게 어? 행동을 하고 있는 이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여성들 보고 보기가 좀 미안하지만은 여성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어느 정도로 해야지 스토킹도 아니고 막말로 하고 에스엔에스에다가 무슨 사진도 가짜 사진도 올리고, 아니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리 믿고 어 김건희 여사 그리 믿고 한동훈 장관이 그리 미우면은 본인들 보고 해야지 왜 그 많은 사람들한테 어 그렇게 하느냐 말입니다. 여성 지도자들이 음, 앞으로 어, 더 큰 일을 하고 더 거기 하려면은 이런 막말 정치는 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미워도 이래가지고 무슨 어, 이득이 있느냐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하나 끌어내려면은 모든 것이 해결됩니까? 여성분들이 정치를 이래 하니까 어? 더 큰 일을 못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적어도 여성분들이 앞으로 큰 일을 하고 큰 정치를 하려면은 막말이나 스토킹 행사는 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이래서는 안 됩니다. 여성분들은 여성의 어, 거기 없다 하지만은 여성분들 정치인들 지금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적어도 우리가 공과 사는 가려야 되고, 적어도 한 사람을 우리가 미워하더라도 그 사람을 죽이는 행동은 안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 여성분들은 어, 아 우리가 말이야 어, 좀 남성들보다는 좀, 좀 잘 돼야 된다. 남성들하고 우리가 남성보다 더 커야 된다. 하지만은 행동은 지금 안 그렇지 않느냐 말입니다.